네, 안녕하세요. 길브로 봉길입니다. 이번에 제가 황철순 선수님 전화를 받았는데, 이번에 그 김동호 회장님이랑 네추럴 대회를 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되게 상금도 되게 많이 걸고, 좀 내추럴 선수들을 위한 그런 대회를 만들고 싶다고 하셔서, 제가 뭐 흔쾌히, 뭐 제가 돈이 많은 건 아니지만 흔쾌히 100만 원을 기부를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그게 사실 뭐 대회를 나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상금 같은 것도 사실은 있는 데가 거의 없고, 상금이 있다고 해도 되게 적기 때문에, 그리고 그랑프리 정도를 해야지, 통합 우승을 해야지 그것도 상금을 조금 주는 대회들이 간혹가다 있어서, 이번에 열리는 그 내추럴인들을 위한 대회에서 조금 더 선수님들이 힘을 낼 수 있게, 제가 뭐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100만 원이라는 돈을 기부를 하도록 했습니다. 사실 이 황철순 선수님 같은 경우는 이 피트니스 시장에서 우리나라에서 성공한 사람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. 보디빌더 중에서 성공한 사람, 그럼 한국에서는 황철순 선수님을 저는 떠올리는데, 그게 어떤 뭐 그냥 몸이 좋아서 그냥 뭐 운동을 잘해서 그게 스타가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엔터테인먼트 그런 요소도 좀 가미가 돼야 되고, 그걸 또 띄워줄 수 있는 대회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진짜 좋은 취지로 좋은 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대회 그 좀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오셨으면 좋겠는데 홍보가 조금 늦게 되는 바람에 아마 많이 나오시지 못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어쨌든 좋은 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대회 준비하시는 모든 내추럴 선수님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